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일반적으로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수월합니다. 회사의 사장이 사원들을, 또 교수가 학생을, 가정을 이끄는 사람이 먼저 예수 믿고 다른 사람을 전도하는 것이 일반적인 예의죠. 명절에 친척들이 모여서 서로 종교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잘 나가고 존경받는 사람, 자녀들 명문대에 입학시킨 사람이 예수 믿어보니까 좋더라 하면 그의 말을 경청하지만, 만년 셋방살이에 돈 꾸러 다니는 사람이 예수 믿어보니까 좋다고 하면 당신이나 잘 믿으시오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편견을 가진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 선뜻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정반대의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무슨 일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있는 사도 바울이 환상을 보았답니다. 어떤 마케도냐 사람 하나가 그에게 손짓하면서 마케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고 간절히 요청하는 환상입니다. 바울은 이 환상을 보고 마케도냐로 건너갔고 이것이 최초의 유럽 선교입니다. 마케도냐의 대표적인 도시는 바로 빌립보입니다. 빌립보라는 도시에 대한 성경의 설명입니다. 빌립보는 마게도냐 지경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빌립보라는 이름은 마케도냐 제국의 황제였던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 빌립의 이름을 기념하기 위하여 지어진 이름입니다. 전 세계를 정복하였던 빌립과 알렉산더가 죽은 지 이백 년도 더 지났지만 그 명성과 영향력은 그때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빌립보는 마게도냐 지경의 첫 성이었는데 이는 그 지역의 수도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로마의 식민지였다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이것은 나쁜 뜻이 전혀 아닙니다. 빌립보는 작은 로마라 불릴 정도로 제도와 문화가 로마와 유사하였고 그 주민들 중 많은 사람이 로마의 시민권을 부여받았습니다. 그곳 주민들은 자신들이 로마의 식민지인 것을 매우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지금도 부흥하였던 고대 빌립보 지역의 유산이 남아 있습니다. 넓게 뻗은 도로가 도시의 중앙을 관통하고 있습니다. 그 도시의 중심에 수천 평에 달하는 광장이 있고 한쪽에 그 도시를 다스리는 집정관들이 있는 행정관청과 재판소가 있는 전형적인 로마식 도시입니다.
또한 오만 명을 수용하는 엄청난 규모의 야외 극장이 있었는데 여기서 연일 마차 경기와 운동시합이 벌어졌습니다. 광장의 남쪽에는 체육관과 목욕탕이 있고 마흔두 칸짜리 돌로 만든 수세식 공중 화장실도 있습니다. 자, 이런 위대한 도시 빌립보가 바울에게 왜 손짓하며 도와달라고 간청하는 것일까요? 바울은 키 작고 머리 벗겨진 가난한 일개 유대인에 불과하였습니다. 그가 빌립보에 도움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그는 부유하지도 않았고 유명하지도 않고 지식이 그렇게 많지도 않습니다. 도대체 바울이 무엇을 가지고 그들을 도울 수 있을까요? 바울이 가지고 있는 것 중 빌립보에 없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 바로 복음입니다. 말로만 들려지는 복음이 아니라 바울이라는 인물 속에 체화된 복음입니다. 힘에 의한 평화를 추구하던 로마는 억압과 반란 때문에 사람 살 수 없는 곳이 되었고, 지혜를 추구하던 헬레니즘 문명은 우상숭배와 성적 타락으로 귀착되었습니다. 이 타락한 문명 속에 사는 이 고통당하는 민중들이 간절한 손짓으로 구원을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을 전도하는 것만이 전도의 방식이 아닙니다. 진정한 전도는 부자이건 가난한 자이건 복음을 몸으로 살아내는 사람이 이 악한 사회 속에서 자신의 삶을 통하여 전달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능력과 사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복음이 체화된 그리스도인을 볼 때 사람들은 그로부터 구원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 언제부턴가 우리의 복음 전도와 선교가 타락한 것을 느낍니다. 물질 공세, 예배당 건축, 우월한 문명이 복음을 대체하였습니다. 성령의 능력에 의존하기보다 돈의 힘을 의지하고 그리스도의 사랑보다 인간의 지혜를 자랑합니다. 악한 체제 속에서 구원을 바라는 억눌린 사람들의 갈망의 손짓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 주옵소서.